아버지 감사합니다. 죄악에 물든 저희를 주님 사랑으로 인도하여 주사 하나님 말씀을 들으며 천국을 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사람의 말은 모두 십자가 뒤에 던져주사 오직 주님의 진리의 말씀만이 마음 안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말씀을 듣는 저희 모두의 심령이 좋은 마음밭이 되어서 주님의 말씀이 저희 마음밭에 뿌리를 내리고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을 기쁘시게 하여 드리는 주님의 친백성들로 거듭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경길에 여리고를 지나가시면서 길가에 앉아 구걸하던 소경의 눈을 고치시고 삭개오라 하는 세리장의 집에 머무르시며 그 가정에 놀라운 축복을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의 가정이 하나님이 없던 가정에서 벗어나 예수님이 함께하여 주시사 구원을 받은 삭개오의 집처럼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는 풍성하고 행복이 넘치는 가정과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는 어떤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오고 있습니까? 예수를 믿기만 하면은 구원에 이른다. 내 행동과 믿음은 엉망진창이지만 그냥 주님을 믿으면 내가 어려울 때 힘들 때 주님께서 알아서 나를 도와주시겠지 하는 그런 막역한 믿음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노력은 단 1도 하지 않으면서 주님께서 알아서 내 길을 열어주시길 기도하고 기다리는 믿음이 아닌지 돌아보는 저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삭개오는 자신의 신체적인 결함으로 주님을 볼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보고자 뽕나무 위에까지 올라가는 노력을 보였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삭개오를 보시고 그의 집에 유하셨습니다. 우리는 삭개오와 같이 주님을 보고 만나고자 하는 간절한 믿음을 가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가만히 입 벌리고 앉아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만사 형통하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주님께서는 나타나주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찾고자 주님을 만나고자 열심을 다해서 우리의 최선을 다해 노력을 할 때 그런 저희의 진실의 마음을 보시고 우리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빛을 비춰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유하신 집에 삭개오라 하는 사람은 오늘 말씀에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하며 또 7절에 사람들이 그를 가리켜 죄인이라 하였습니다. 삭개오는 당시 여리고 지역에서 많은 세금을 징수하는 자였고 이에 따른 재물 또한 많았기에 부자라 했습니다. 높은 지위의 부자. 사실 그때나 지금이나 사람들이 보면 부러울 것 없는 가정으로 보였겠지만 7절 말씀에 보면 그의 집은 불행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삭개오는 유대인이었지만 그를 보는 세상의 시선, 그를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는 그를 로마에 빌붙어 사는 매국노나 창기와 다름없는 죄인 취급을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네 삶도 삭개오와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인들의 가장 큰 특징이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자기들의 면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죠. 내 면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다들 멀쩡하고 문제가 없어 보이나 그 속을 들여다보면 당사자들이 가장 잘 알겠죠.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이 밝히 드러나게 되면 우리 스스로도 매국노나 창기 취급을 받는 삭개오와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우리는 우리 스스로 우리의 모습을 많이 감추고 내 안 깊숙이 아무도 모르는 죄를 숨기고 있기 때문에 당당한 척하고 있는 겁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3절 말씀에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사도 바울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라고 했습니다. 3절에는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했습니다. 프랑스의 블레즈 파스칼이라는 사람의 팡세에 보면 예수를 떠나면 인간은 악덕과 불행 속에 빠질 수밖에 없으며 그를 떠나면 악덕, 오류, 불행, 암흑, 절망이 있을 따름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네 삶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 겉을 아무리 좋게 치장을 하고 좋은 모습으로 포장을 한다 하더라도 또 그런 모습으로 남들을 속인다 하더라도 예수가 없는 우리네 삶은 불행밖에 없는 겁니다. 이 인생의 행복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시작되는 걸 믿는 저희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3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저가 예수께서 어떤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을 달려가 보기 위하여 뽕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일어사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야겠다 하시니, 아무도 사람 취급하지 않았던 삭개오에게 예수님은 사랑으로 그의 가정에 오신 겁니다. 이에 삭개오는 6절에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우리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다가와 주실 때 급한 마음으로 즐거워하며 주님을 영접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7장 7절 8절 말씀에 구하라 그리하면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라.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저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행함으로 열매를 맺는 겁니다. 주님께서 부르실 때 급한 마음으로 즐거워하며 주님을 영접했을 때 삭개오의 가정에 구원의 은총을 주셨습니다. 8절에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네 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 4배나 갚겠나이다 라고 고백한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주님이 불러주셨을 때 급한 마음으로 즐거워하며 주님을 영접한 삭개오에게 꽃을 핀 겁니다. 사람의 진정한 행복과 축복된 삶의 기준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명히 알게 해주시는 대목입니다. 오직 예수님 안에서만 진정한 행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삭개오가 주님의 은총을 받아 고백을 하며 행하고자 주님 앞에 다짐을 했을 때에 오늘 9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멘.
삭개오의 가정이 이제는 천국 기업을 소유한 가정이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 구원과 은총이 함께 주어진 천국 기업의 가정이 되었음을 주님께서 친히 말씀해 주신 겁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 4절 말씀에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아멘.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베드로의 고백처럼 이 소망의 천국 기업을 받은 삭개오의 가정이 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과 자녀들의 가정과 교회가 행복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 행복의 중심은 예수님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없는 인생에는 결코 행복이 있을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잠깐 스쳐 지나가는 것들이지 우리가 잘 생각해보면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아멘.
오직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님만이 평강이시요 행복이십니다.
아멘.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히 엎드려서 말씀과 기도로 충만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로 형용할 수 없는 큰 기쁨을 주시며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뜻하시는 선하시고 아름다운 길로 인도해 주시며 은총과 천국을 기업으로 주십니다.
아멘.
우리가 아무리 목이 마르다 하더라도 바닷물을 마시지는 않죠. 바닷물을 마시면은 짜게 되고, 그 짠맛은 짠맛인데 더 많은 갈증을 느끼게 되고, 근데 이 세상에 있는 것들 모두 다 그렇습니다. 모든 소득은 취하고 가질수록 만족함은 없고 오히려 갈증만 생기고 욕심만 유발시킵니다.
네.
사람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사 재물이 생기게 되면 왜 무너지나요? 그 재물에 더 많은 욕심을 내죠. 재물이 생기면 또 다른 걸 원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죄가 장성하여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음.
소득으로는 만족함이 없다고 성경은 우리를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아멘.
전도서 1장 2절 말씀에 전도자가 가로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3절에 사람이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한고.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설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에 따라 우리가 필요한 것을 주님께서는 채워주십니다. 다만 우리는 우리 욕심에 더 많은 것을 원하고 엉뚱한 것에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뿐이죠. 우리는 세상 것 때문에 너무 많은 상처를 입고 인생과 가정이 파멸하는 것을 너무 많이 봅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도 삭개오처럼 주님을 찾고 찾으며 열심으로 온몸과 마음을 다해 주님의 말씀을 힘써 지키면 주님께서 삭개오의 가정에 유하여 주셨던 것처럼 주님께서 저희 안에, 저희 가정에 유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삭개오의 가정에 구원의 풍성한 은총과 아브라함의 자손이라시며 천국을 기업으로 주신 것처럼 저희도 천국을 기업으로 받는 행복한 저희 모두의 가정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언제나 주님 말씀 묵상하며 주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잘못된 저희의 삶에서 돌이켜 진정한 천국을 유업으로 받는 자들로 거듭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 주신 말씀에 나온 삭개오처럼 주님을 만나기에 힘쓰는 자들이 되어 주님이 불러주실 때 급히 나와 즐거움으로 영접하는 자들이 되어 구원의 은혜를 받으며 소망의 천국을 유업으로 받는 축복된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